프로즌 타이거. 뜯어봐요?
네.
어우. 아, 이게, 오. <laughs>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연습하세요.
네? <laughs>
연습하고 좀 이따 다시 찍으세요.
왜? 왜?
<laughs> 지금 변신을 못 시키잖아요.
아니, 오, 팔, 팔 돌릴 수 있다.
팔만 돌려요?
어. 변신 안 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음.
그, 아까 발 뺐잖아요.
네.
그래서 그건 이렇게.
아, 안으로 집어넣고?
응. 그래서 이렇게 약간 얼굴이 여기 이빨이 되는 거야, 약간.
음.
이 다리가 약간 여기는 앞으로 튀어나오고 여기는 약간 뒤로 갔는데? 그렇죠.
이렇게?
아니, 다리가 아까, 아, 여기 앞에는 튀어나오고 그랬다니까?
그래?
응. 이거는 이렇게 앞으로 해야 된다. 내가 이렇게 말고, 이렇게.
아, 근데 딱 맞네? 희한하네.
응. 얘는.
아, 원래는?
응. 근데 지금 이렇잖아.
둘이 딱 맞추면은 그렇게 자연스럽게 되는 것 같은데?
것 같은데? 봐봐.
어,
이게 밀어서 했네. 됐네. 이렇게 같은데? 봐봐, 이게 맞는지. 야.
짧은데요?
어떻게 해야 돼? 왜 이러는지 봐봐.
왜 이러는지 바보라 그러면 내가 알아?
아이씨, 오늘 초짜였어, 씨.
어, 앞으로, 앞으로 펼쳐주세요.
이렇게?
음.
이렇게 하는데 두 번째는 또 뭔데? 반대쪽으로 하는 거야? 뭐 아니면 이거인데 똑같이 이렇게 하는 거야? 뭐야? 아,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인가? 근데 아까 이렇게, 어, 잠시만, 뭔가 짧아진 것 같기도 하고.
바깥쪽.
이렇게, 이렇게.
음,
맞지?
음. 아, 이거?
응. 잠시만. 근데 이게, 이게 맞냐? 이렇게, 아니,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이, 이 손 부분에 여기 끼거든?
응.
아니, 근데 이게 어떻게 늘어나는 것도 아니고, 뭐, 씨. 어?
어,
원래 빠지는 거야? 이게 뭐 줄어드는 것도 아니고. 아, 설마 이거 더 접어서 하는 건가? 이렇게? 완전히? 아닌데 그래도 짧은데? 엄청 짧은데. 이렇게 내리고. 됐다. 문제는 이게 돼야 되는데. 어? 아, 이거 돌려야지. 이게 된 거야? 이제 다 된 거 같은데?
아니, 그거 하나 봤다고? 진작에 볼걸.
응,
<laughs> 빠근이 열심히 <laughs> 했는데.
응, 응. 이건 이 발, 발, 발 한쪽이 안 껴져. 이거 뭔가 높이가 다른데?
아, 그래요?
아유, 잘 된 건가, 이제? 어, 안 되는데, 밥 안 껴지다. 어이씨, 잠시만. 자, 이 높이 각도를 봐봐. 다르잖아.
높이 각도. 자. 그러네, 그러네.
다르잖아. 여기는 잘 껴졌어, 그리고.
음.
근데 문, 웃긴 거는 이, 이거, 요, 여기도 잘 껴졌는데. 아니, 왜 안 껴져?
근데?
여긴가? 봐봐.
응, 응.
여기야?
응.
잠시만, 여기 이렇게 내리고.
설명을 못 해주겠다, 야.
다시 한번 이제 로봇 모드 한번 해볼게요.
로봇은 되겠지?
어.
로봇으로 해봐요.
그래.
나 여기 끼워놓은 거
어. 난 그런 게 좀 하기 어려워.
다 어렵잖아. 다, 오.
어! 좀 쉽게 하던다. 우리는 왜 이렇게 힘을 써도 안 되냐.
우리가 아니고 너가. <laughs> 엄마는 원래 모르고.
<laughs>
아이고.
아, 아, 아,
아, 나도 안 된다고.
어거지.
어거지로 하면 부러지면 어떡해.
모두 영원히 전생하는 거지. <laughs>
아, 또다시 사서 로봇 모드로 그냥 냅둔다고?
어.
역시.
어차피 헤드 모드는 좀 별로긴 해.
<laughs> 그걸 변신을 왜 했어? 이.
아니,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지, 리뷰! 어?
리뷰를 못하는데 뭔 리뷰야.
아니, 그래도 대충 리뷰.
이. 대충 리뷰가 뭐야 그게. 아, 움직이지도 않고 나오지도 않아. 오, 됐다.
어, 어, 어.
아, 땡긴 거야.
민 거야. 아, 땡긴 거야? 아니, 올리는 셈 해봐.
어.
어떻게 했는지.
나도 몰라.
아니, 씨, <laughs> 아니, 씨.
<laughs>
아니, 보고 배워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좀 어떻게 했는지.
땡겼어. 봐봐.
땡, 어. 땡겼다고?
이게 넣었어.
어. 어.
이렇게 봐봐. 넣었어.
어, 접었어.
그냥.
어, 또 안 되네?
아니!
<laughs>
<laughs> 아, 진짜. 땡겨?
아까 되셨잖아요.
아니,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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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게 먹어보세요.
아, 어, 나 못 살아. 아니, 아까 되셨잖아요.
<laughs> 운명이 안 된 거야.
어, 됐어.
어? 오케이?
어, 됐어.
땡긴 거야?
어, 근데 땡기는 게 힘들구나.
아.
어, 지친다.
<laughs> 자, 이렇게 코인을, 아, 이 상태, 이 상태에서, 근데 코인이 멋있네요.
그러니까.
뭐 또 다른 시리즈에도 그, 이렇게 코인이 있거든. 어, 잠시만, 이게, 이, 아, 이게 방향이 있나? 어, 그러네. 방향이 있나 보다.
어, 칼, 그게.
응. 근데 이 다이가 이렇게, 원래 이렇게 내는 게 맞지?
예. 어렵게 만들었다.
<laughs> 그, 이거, 이거 판때기.
음.
<laughs>
판때기, 판때기 너무 좀 그렇다.
근데 이렇게 펼치는 건가? 이렇게 해서?
펼쳐서 막 여러 개 있으면 끼는 건가 봐.
아, 이거는 원래 이렇게 있는 거고.
에, 에, 에.
아.
여러 개 있으면 이거 그림대로 여기 끼, 끼게 돼 있잖아. 봐봐, 여기.
그래서 이 변신시킬 때 이렇게 가지고 놀 수 있는 거야.
어, 어. 어, 그러니까.
응. 변신이라는 단어가 입에 안 나와?
네.
아니. <laughs>
어, 변신시켰으니까 열심히 갖고 노세요.
안녕. 얼굴이 멋있다.
하도 빡쳐서 만들어가지고 편집해도 예, 괜찮아? 괜찮을, 써먹을래나 모르겠다.
어, 어. 갑자기? 둘이 멋있긴 한데. 이거 다 사면 진짜 파산핑이다. 아, 아.